안녕하세요, 말남입니다. 디아블로 이모탈의 새로운 소식인데요. 지난 12월 알파 테스트 이후 또 한 번의 비공개 알파 테스트 소식입니다. 이번 비공개 알파 테스트에서는 종반부 콘텐츠가 공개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레벨 제한 또한 45에서 55로 증가하고 새로운 콘텐츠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이번 알파 테스트에서는 성전사, 야만용사, 악마사냥꾼, 수도사, 마법사 총 5개의 직업 중 하나로 플레이할 수 있다고 하며 강령술사는 향후 테스트에 추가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수도사의 고향인 자베인산, 얼어붙은 동토, 메아리 동굴과 같이 신규 지역 및 던전도 공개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번 알파 테스트에서 공개될 종반부 콘텐츠로 투쟁의 굴레 콘텐츠를 눈여겨봐야 될 것 같은데요. PVP 콘텐츠로 다양하게 나뉘어 있다고 하며 그 중에 8대8 팀 기반 진영전, 48인 레이드, 획득한 전리품과 보물을 약탈하는 콘텐츠가 있다고 합니다. 이 PVP 콘텐츠는 불멸단과 그림자단의 대립을 중심으로 펼쳐진다고 하네요. 또 다른 추가적인 종반부 콘텐츠로 지옥 성물함이 있다고 하며 매달 추가되는 강력한 우두머리를 처치하는 콘텐츠로 클리어 시 강력한 강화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다수의 신규 전설 아이템과 전설 보석, 정수 이전 시스템, 추가 정복자 트리, 직업당 2개의 추가 기술, 새 퀘스트 및 현상금 사냥을 경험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와 같이 이번 알파 테스트에서는 새로운 여러 콘텐츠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하며 이번 알파 테스트 또한 호주에서 약 2,000명 정도 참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공개된 영상에서 이번 제한된 테스트 기간에 참여할 수 없더라도 다시 찾아뵐 예정이라고 언급한 것을 보아서는 조만간 다른 여러 지역에서의 테스트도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알파 테스트 기간은 지난 12월보다 더 긴 시간 동안 진행하는 것이 목표라고 하며 디아블로 이모탈의 출시 시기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올해 안으로 출시했으면 좋겠는데 내년 초에 출시한다는 루머도 있어서 일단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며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